오케이.
신분증 같이 주시고요. 이 스티커는 운전석 앞유리 놔뒀다가 나올 때 꼭 반납해야 됩니다.
네.
오. 야, 지우야, 너네 진짜 한번 나가서 다 찍고 와봐.
아, 진짜 맑아. 저기가 우도야? 오. 어, 우도 완전히 처음 가는 건데 진짜 와볼만 하네. 그렇게 막 배값이 나는 엄청 비쌀 줄 알았는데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주차장도 잘 있네. 있어가지고 차도 세울 수 있고. 아, 근데 형은 못 올라오겠지, 지금? 여기는? 여기는 못 올라올 것 같다. 아, 진짜 형 올라와서 봤으면 좋겠는데.
지금 설레는 마음으로 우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창밖으로 엄청나게 푸른 바다가 보이는데 직접 오셔야 돼요. 우와, 야, 이거 바다 색깔 봐봐. 진짜 장난 아니다. 와, 와, 에이.
마늘, 마늘 버거. 얘 진짜 가깝다, 근데 바다가.
차가 없고 사람들이 많지 않으니까 휠체어 타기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음.
괜찮아.
음.
가자, 가자. 와, 지우야, 그림 같아. 오. 와, 이거 진짜 웃긴다.
아, 와. 너 내려가봐.
야, 여기는 진짜 이국적이다.
오른쪽 봐, 오른쪽 봐봐.
어?
와, 진짜 외국 온 것 같아.
저 발, 발, 어.
잠깐만. 좀 오른쪽으로. 불안해서.
어, 어.
오른쪽에서.
천천히, 천천히. 어. 야, 야, 뭐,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와, 진짜 절경이다, 여기는.
진짜 완전히 그냥 뻥 뚫린다. 그러니까 보통 바다를 가면 한쪽 사이드만 딱 바다가 보이잖아.
어, 맞아. 맞아.
근데 지금 엄밀히 말하면 삼백육십 도가 다 바다잖아, 지금.
맞아.
차로만 여기 봉우리까지만 올라올 수 있으면 휠체어로 와도 괜찮아.
그러네.
어. 물론 계단 있고 이런 데는 어, 도움을 받아야 되지만
도움을 받으면 되니까.
와, 가치가 있다, 그지?
우리가 좀 형제라는 말을 좋아하는데
누가 형, 저게 큰 애가 형이야?
큰 게 형이겠지.
그러네. 야, 근데 진짜 뻥 뚫린다. 이.
음. 나 같은 사람은 여기 왔을 때 뭐 휠체어가 여기 올 수 있나 없나? 이런 생각을 잘 안 해보니까 몰랐었는데, 휠체어 탄 사람들은 여기 여행하는 게 좀 그냥 막연하게 힘들 수, 힘들겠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생각보다 이게 시설 같은 것도 좀 잘 돼 있고, 그리고 바다도 좀 가까이서 볼 수 있고, 지금 여기도 그렇고 많이 안 힘들었던 것 같아. 한 계단 하나, 두 개? 이 정도? 그치? 그거 말고는 뭐 없었잖아. 자신감? 이나 좀 부담 없이 여행을 오는 것도 좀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앞으로 조금 다른 것도 많이 도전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 근데.
어. 그 다음에 왔을 때는 또 다른 데를 또 가, 가고 싶은 그런 느낌?
맞아, 맞아.
하, 진짜 좋다. 해 지는 걸 여기서 이제 볼 수 있는 거지?
음.